네, 자연을 사랑하는 전국의 전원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2018년 2월 2일 금요일 오후 주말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전원 속의 현장 매물 생생중계, 오늘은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아담하게 전원주택 직구 텃밭 일구고 교통 접근성이 좋고 정남향에 하루 종일 일조량이 좋은 아주 편안한 전원주택지입니다. 매물 개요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곳 위치는요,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아스팔트 2차선 도로가 토지에 접해져 있습니다. 지방도로라서 통행량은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고요. 전기전화, 수도 다 인입이 가능한 곳이고요. 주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물지 그 위로는 조그맣게 회색 컨테이너가 시설이 되어 있는데 저건 남의 토지죠. 주말 농장, 주말 주택으로 간간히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는 바위산인데요. 웅장한 아주 이용을 자랑하고 있는 아주 높지는 않은 그런 바위산이 있습니다. 매물지 이쪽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경사도 10도 이하의 나지막한 야산이고요. 주변에는 이제 농가주택, 전원주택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한적한 평화로운 전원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귀촌형 전원주택지, 계획관리지역의 전 두 필지, 평수로는 377평, 평당가 22만원, 총 매매가는 8,300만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분묘 일기가 매물지 위쪽에 하나 자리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 분묘는 이 토지주의 것은 아니고요. 과거부터 있던 묘인데 토지주가 지금 이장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장을 해주는 조건으로는 매매를 하지 않고요. 현 상태로 전 두 필지 377평, 평당 22만원에서 8,300만원에 현황 그대로 매매를 드리는 매물입니다. 현재 외지인 소유고요. 농사는 현지분이 현재 경작을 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전 두 필지 377평 정남향, 뒤로는 야산을 접하고 있고 옆으로는 작은 구거가 있고요. 앞으로도 90cm가량의 작은 수로가 있습니다.
그 지적상 보시면 하천 부지가 옆에 구거부지가 접해져 있어서 실제로는 한 50평에서 70평 정도를 더 점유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하루 종일 일조량이 좋은 햇볕이 잘 드는 곳 보시고요. 2차선에 정확하게 접해져 있고 주변에 혐오 기피시설, 위험시설이 전무하고요. 바로 인근에 1, 2분 거리에 계촌 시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원주택지로서는 손색이 없는 그런 땅인데 분묘 일기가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요. 현장 답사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장 답사 033-342-6640 010-5468-2400번 강원도 횡성둔내 곰나루 공인중개사무소 청춘 이종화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봄이 멀지 않았습니다. 오늘 또 좀 쌀쌀한 날씨인데요. 예, 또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는 일기예보가 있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예, 편안한 주말 맞이하십시오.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2차선변 전원주택지 377평 현장에서 자연을 중개하는 남자 청춘 이종화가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